안녕하십니까? 네, 이 식물이 벌써 크게 성장을 했는데요. 이 미터가 넘을 것 같습니다. 네, 항암약초로 유명한 개똥쑥입니다. 개똥쑥 성장한 모습입니다. 이 개똥쑥은 여름에 꽃필 무렵에 지상부를 베어 말려서 약재로 쓰는데요. 지금부터가 약재 채취 적기입니다. 크게 자랐기 때문에 양도 많을 것 같습니다. 봄에 어린 싹은 사상자하고 구별하기가 어려운데요. 향을 맡아보면 금방 차이가 나고요. 이렇게 자란 것은 구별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네, 쑥 종류들은 대부분 다년초입니다. 그러나 이 개똥쑥은 쑥 중에서는 드물게 두해살이 식물이고요. 개똥 냄새가 난다고 해서 개똥쑥이지만 사실은 진한 향이 상당히 좋습니다. 독성이 없고 식용과 약용할 수 있는 유용한 식물입니다. 네, 향이 진하기 때문에 단용으로 조리해 먹기보다는 생선탕이나 조림 같은 데 넣거나 다른 산야초와 섞어서 발효액을 만들고요. 또 잘 말려서 차로 이용하면 좋습니다. 이 개똥쑥은 세계보건기구가 지정한 약재 식물이고요. 강력한 항암 효과가 밝혀진 식물입니다. 미국의 연구에서 암 환자의 부작용은 최소화하면서도 기존 항암제보다도 천 배 이상 높은 항암제 개발이 가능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온 식물입니다. 네, 한방에서 약재의 명을 청호 또는 황화호라고 하고요. 지상부 말린 것을 약재로 씁니다. 맛은 맵고 쓰며 찬성질이고 독성이 없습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개똥쑥은 항암작용이 뛰어납니다. 암세포에만 작용하는 효능이 있어서 부작용 없는 암치료 물질로 알려졌고요. 기존 암치료와 같이 이 개똥쑥 복용을 병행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이 개똥쑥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합니다. 면역력 향상에 좋고요. 피로회복과 체력을 개선하는 데도 좋습니다. 해독작용이 뛰어나서 간에 좋습니다. 간염 등 간질환에 좋고요. 빠른 숙취해소 효과가 있습니다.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고혈압의 효능이 있고 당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뛰어난 항균, 살충작용이 있어서 말라리아 원충을 억제하며 간디스토마, 결핵, 세균성 이질, 피부 진균, 종기에 효과가 있습니다. 피부질환을 치료하고 피부 미용에도 효능이 좋습니다. 이 개똥쑥은 위장 건강에 좋습니다. 위벽을 보호하고 위상 과다, 위염, 위암 등의 효능이 있고요. 담즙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기 때문에 숙변을 제거하고 다이어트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또한 월경 불순이나 냉대하, 생리통 등 각종 여성질환의 효능이 있고요. 기관지에도 좋은 약재입니다. 지금부터 꽃이 필 때까지 베어 말려서 약재로 이용합니다. 잘 말린 약재는 하루에 오 내지 십 그램씩 달여서 이용합니다. 말린 약재를 소량씩 꾸준히 차로 마시면 암 예방 등 건강관리에 아주 유익한 약초입니다.
네, 이 개똥쑥은 찬성질의 약재입니다. 몸이 냉한 사람은 마른 대추 같은 따뜻한 약재를 혼용해서 이용하는 게 좋고요. 임산부는 복용하지 않습니다. 오늘 개똥쑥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